여기 밑에다가 <laughs> 그냥 박스 깔고 여기다가 잤어요. 여기 앉아서 기대서 자는 거예요. 열심히 살았어요. 뷔페 알바도 해봤고 서빙은 뭐 당연하고 옷가게도 해보고 카페도 해보고 결혼식장도 해보고 빵집도 해보고 <laughs> 다 해본 것 같아요.
어? 이건 뭐예요?
금이에요.
진짜 금이에요?
진짜 금이에요. 저희 가게에서 제일 비싸. 원래 참치집에 알바를 했었는데 같은 일을 하는데 나는 왜 이거밖에 못 벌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하나 하게 됐어요. 잘 나오면 한 천만 원 정도 가져가는 달도 있고 평균적으로는 뭐 웬만한 직장인보다는 조금 더 번다? <laughs> 가계약만 이제 오백만 원 걸어놓고 이제 엄마한테 비밀로 하다가 대출이 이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오백만 원이 모자라서 그때 엄마한테 이제 말했어요. 네.
부모님 몰래 준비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저는 로또에 걸려도 죽을 때까지 일할 거거든요. 쉬는 시간이 좀 아까워요. 내일의 내가 오늘의 나를 봐도 아깝지 않은 삶? 좀 아, 어제는 좀 뿌듯하게 살았다. 그런 성취감이 너무 좋고 젊을 때 아니면 언제 이렇게 살아보겠어요?
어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문을 열어주시는 것도 처음이네요, 또.
아, 그래요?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야구 보면서 준비하고 있었어요. 야구 진짜 좋아해요. 롯데 자이언츠.
부산이니까 본인 소개 좀 먼저.
네. 친해야죠. 부산 강서구에서 이렇게 참치집을 운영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지소민이라고 합니다.
생일 지나셨어요, 혹시?
아직 안 지나서 스물여섯이에요.
아, <laughs> 그럼 몇 살 때 차리신 거예요, 가게를?
<laughs> 저는 스물세 살 때 차였어요. 그때도 만으로 얘기하나요?
아, 아니요.
<laughs> 그때는 또 생일 지나가지고 스물두 살이었던 것 같네요.
아, 이건 뭐예요?
마스크요?
아, 마스크요?
<laughs> 챙겨야죠.
가게까지는 어떻게 가세요?
버스 한번 타고 지하철 타고 다시 버스로 환승해서 이렇게 가요. 시간 잘 맞으면 한 사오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대중교통 이용하면 불편하지 않으세요?
시간 좀 많이 걸리는데 그 시간에 조금 쉰다고 생각하고 걷기도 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하시는 거예요?
다섯 시에 열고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맞춰요. 남들보다 좀 많이 짧죠. 그래서 매출이 그렇게 안 높아도 시간 대비에는 좀 버는 편인 것 같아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길래?
여름에는 월 평균은 한 삼천만 원 조금 넘게 나오는 달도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차가운 음식이기도 하고 겨울엔 좀 잘 안 찾으시더라고요. 비수기 때는 한 이천만 원 왔다 갔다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하다가 참치집 차리시게 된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원래 참치집에 알바를 했었는데 같은 일을 하는데 나는 왜 이거밖에 못 벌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하나 하게 됐어요.
알바를 하시다가 차리신 거네요?
네, 맞아요. 대학교를 휴학하고 바로 차렸죠.
전공은 뭐였어요?
화학과 전공했어요.
케미스트리?
네, 맞아요. <laughs> 작년에 졸업했어요.
거기서는 폭탄 같은 거 만들어요?
그런 질문 진짜 많이 하시는데 화장품을 만들기도 하고 보통은 연구원 제일 많이 가죠.
오늘 이렇게 출연하시게 됐는데 출연 계기 좀 말씀해 주세요.
알차게 보내는 제 하루를 남기고 싶었어요. 나중에 저를 다시 봤을 때 아, 정말 나 열심히 살았구나 그런 걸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출연하게 됐어요.
아,
<laughs> 제가 지금 낮에 일하고 있는 카페.
카페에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원래 낮에는 같이 나와서 일하는데 오늘 사장님이 인테리어 공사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어.
제가 아끼는 알바생입니다.
아. <laughs>
진짜 열심히 해요. 처음에 오픈했을 때 참치집 사장님인지 모르고 채용을 했는데 배달 막 들어오는데 저는 이제 다 만들고 기사님을 이렇게 부르고 했는데 소민이는 그냥 이렇게 누를게요 하고 누르는 거예요. 갖고 아니 잠깐만 이렇게 했는데 빨리 해야지 이렇게 해서 막 누르는 정말 대단한 친구다. 저런 용기가 어디서 생겼을까 알고 보니까 이제 경험으로.
어, 어떻게 보면 위장 취업을 하신 거네요, 처음에?
맞아요.
아.
숨기고 취업했는데 결국 한 일 년째쯤에 말했어요.
아. 아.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네.
많이 파세요.
식당 하시면서도 알바를 하신 거예요, 동시에?
좀 빡빡하게 살았거든요. 근데 막상 학기가 딱 끝나고 나니까 점심시간이 너무 비는 거예요. 그 시간이 진짜 너무 아까웠거든요. 가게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딱히 없으니까 그 시간에 그럼 일이라도 하나 더 하자. 카페를 꼭 차리고 싶은데 그러면 일을 배워보는 게 좋겠다. 그렇게 해서 카페 알바를 시작하게 됐죠. 시작했는데 한 달 만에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아, 이거라도 해서 다행이다. 매출이 반토막보다 더 떨어졌어요. 영업 제한이 걸리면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했는데 참치집이니까 이 차로 오시면 오기 부담스러운 거죠. 그때는 진짜 나 장사 괜히 시작했다. 나중에 파산 신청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도 진짜 많이 했어요. 월세나 월급도 다 줘야 하는데 그런 게 빡빡해지니까 대출을 하나씩 받죠. 버틴 거죠, 이 년 동안.
참치만 파시는 거예요?
참치랑 연어랑 두 가지만 취급하고 있어요.
참치 해체도 해요, 그러면?
참치 해체는 안 하고 연어 해체는 해요.
음. 아, 연어 해체만.
<laughs>
버스는 언제 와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어우, 부산 빡하네요.
흔들려가지고 찍으실 수 있을까요? 저도 가끔 울렁거릴 때 많아요. 술 먹고 타면.
어, 처음에 얼마 주고 차리신 거예요?
<laughs> 칠천만 원? 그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모은 돈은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고
처음에 차리신다고 했을 때 부모님 반응이 어땠어요?
엄청 싫어하셨어요. 아빠가 자영업을 계속 해오셔가지고 너까지 그런 길을 가야겠냐. <laughs>
어떻게 그 반대를 무릅쓰고 차리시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엄마한테 비밀로 하다가 제가 마음에 드는 곳을 찾고 가계약만 이제 오백만 원 걸어놓고 대출이 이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오백만 원이 모자라서 그때 엄마한테 이제 말했어요. 네.
부모님 몰래 준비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딱 천만 원을 딱 빌려주셨어요.
대범하시네요. 스물둘, 세 살 나이에 부모님 몰래 가게 준비하시고.
인테리어 같은 것도 돈이 없으니까 친오빠가 이제 인테리어 하시거든요.
어,
돈을 더 적게 받거나 이런 건 아니고 대신 두 달 안에 갚아도 되겠냐 그런 조건을 좀 걸고 이제 시작하게
그 친오빠가 선뜻 답을 해주신 건 어떻게 보면?
선뜻은 아니었어요.
아,
한 달 반 정도 만에 갚고 엄마 돈도 이제 서서히 갚았죠.
지금은 부모님이 좀 좋아하세요?
남들보다 빨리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좀 자랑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이 다음에 내려야 돼요.
아우, 멀미할 뻔했어요.
이쪽으로 가야 환승이 빨리 돼요. 효율충이거든요.
무슨 소리예요, 이게?
열차 들어온다고.
부산이니까 백구동 소리.
네, 맞아요.
부산은 토박이신 거예요?
네, 어렸을 때부터 살았어요.
본인이 사투리 쓰신다고 생각해요? 안 쓰신다고 생각해요?
저는 안 쓴다고 생각합니다. 저 쓰고 있나요?
아까 카페 사장님보다는 덜 쓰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뭐 보시는 거예요?
지금 야구 봐요?
이게 올해는 롯데가 우승할 것 같나요?
일단 제가 태어나곤 한 번도 없어요.
아, 방금 아웃당한 것 같은데요?
네, 끝났네요.
이제 도착한 거예요?
아니요, 아직 버스 한 번 더 타야 돼요.
아, 아. 의자가 하나 빠져있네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출근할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들어요?
오늘도 시작됐다. <laughs> 나도 놀러 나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죠. 날씨가 좋으면 더 그런 것 같아요. 일만 하고 밸런스가 없으니까.
아까 매출이 한 삼천 정도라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잘 나오면 한 천만 원 정도 가져가는 달도 있고 평균적으로는 뭐 웬만한 직장인보다는 조금 더 번다? <laughs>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여기가 무슨 동이에요?
명지동이에요. 제가 왔을 때는 다 공실이었는데 한 일, 이 년쯤 지나니까 여기가 다 차기 시작하더라고요. 매장 다 왔어요.
아, 여기예요?
저희가? 네.
오.
<laughs> 가게가 좀 개판이에요. 어제 회식을 해가지고
오, 매장 몇 평이에요?
삼십 평 정도 돼요.
오.
택배 온 건 숨겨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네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무슨 택배길래 숨겨달라고 하는 거예요?
개인적인
아, 네네.
어제 일했던 분이 이제 퇴사를 하시게 돼가지고 퇴사 겸 먹게 되었습니다.
음.
오늘 촬영이 있는 걸 알면서도. <laughs>
그분들은 얼마나 일했어요?
한 분은 삼 년 정도 일했고 한 분은 이 년 반 정도 일했어요.
직원분들이 오래 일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제가 성격이 좋아서.
음.
<laughs> 제가 알바를 많이 했다 보니까 최대한 알바들이 편하게 좀 많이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편집할게요.
술도 좀 자주 먹고 친구처럼. 뭐 일할 때도 서로 존댓말 쓰고 원하는 시간대가 있으면 최대한 맞춰주고 편안한 환경을 좀 많이 제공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알바 그 전에 많이 하셨다고 했는데 뭐뭐 하셨어요?
뷔페 알바도 해봤고 서빙은 뭐 당연하고 옷가게도 해보고 카페도 해보고 결혼식장도 해보고 빵집도 해보고 <laughs> 다 해본 것 같아요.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알바를?
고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집안이 썩 그렇게 부유한 편은 아니었고 스무 살 때부터 재정적인 지원을 아예 안 받아가지고 내가 성인인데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굳이 엄마 아빠 힘 빌려가지고 돈을 받고 그런 걸 좀 싫어가지고 짐이 되는 게 좀 싫었어요.
음.
재수를 했는데 제가 돈 벌어가지고 했어요. 학원도 안 다니고 그래서 조금 망했어요. <laughs> 학원을 다니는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음. 이게 복장이에요?
네.
일하시는? 음. 저녁 장사만 하시는 거예요?
옛날에는 했었는데 러시아 전쟁 터지고 나서 물가가 너무 오르는 바람에 접었어요.
어, 저기 근데 점심 특선 있는데요, 지금?
어, 근데 정리를 아직 못한. <laughs>
아, 저녁 장사도 하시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장사 하시고 이런 거예요?
그때는 그랬죠. 그래서 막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에는 여기 밑에다가 <laughs> 그냥 박스 깔고 여기다가 잤어요. 여기 앉아서 기대서 자는 거예요. 열심히 살았어요.
직원분은 몇 시에 오세요?
오늘은 다섯 시에 와요.
사장님이 처음에 이렇게 오셔서 오픈하시는 거예요?
네, 그것도 이제 다 인건비랑 연결되기도 하고 제가 조금 더 움직이죠. 마감은 이제 다 같이 해요. 그래야 시간이 좀 더 빨리 단축되니까. 십 분이라도 더 빨리 끝나서 그게 다 또 인건비랑 연결이 되니까요.
어. 어, 마진율 아까 몇 프로라고 하셨죠?
<laughs> 잘 나올 때는 한 삼십 퍼센트 넘게 나오죠. 그런 것도 제가 이제 메인 셰프를 맡고 있으니까 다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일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사 개월 정도 돼가요.
뒤에 반창고는 왜 붙이신 거예요? 사장님이 때리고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건 아니에요. 말로 때리시긴 하는데.
어. 아, 말로 <laughs> 일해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사장님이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권위적이지 않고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배달도 하시는 거예요?
네, 이 시간에는 손님이 많이 없어서 배달이 거의 다인 것 같아요. 요청사항이 좀 많으세요, 다른 가게에 비해. 더 달라고 해서 돈을 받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이왕 주는 거 티 많이 나게 주자.
어.
<laughs> 다른 데 가면 하나하나 돈 받으니까 정이 없다고 많이 생각했거든요.
음.
네.
참치 뱃살 하나 더 달라고 하면 주고 그래요?
아, 메인은 좀 예외잖아요.
아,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지금 염수 해동이고 온도에 맞춰가지고 참치 해동시키는 거예요.
염수해동이라는 게 정확히 뭐예요?
바다랑 비슷한 염도를 가지고 이제 해동을 시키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참치입니다. 실수 세트 소자 하나요?
배달비는 받아요?
삼천오백 원 정도 부담하고 나머지만 이제 고객님들이 부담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직접 부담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프랜차이즈도 아니고 마케팅 같은 것도 크게 안 해서 부담을 많이 안 주는 게 저희 마케팅인 것 같아요. 뭐 양 많이 주고 돈 주고 마케팅을 맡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안 하셔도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성비? 참치는 비싸다고 생각을 좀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참치가 비싼 게 아니고 코스 요리값 아니면 같이 나오는 반찬값이거든요. 저희는 이제 그런 걸 줄이고 진짜 회에 집중한 거죠. 웬만한 횟집보다 오히려 더 싼 것 같아요.
오로지 참치랑 연어 회만 집중을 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저 그렇게 해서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아, 이거는 연어예요?
네, 이거는 저희 초밥용으로 써요. 포장하면 초밥을 같이 드려요. 서비스 초밥은 한 요 정도로 그냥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어떤 메뉴예요?
요거는 실수 세트인데 포장하시면 초밥이랑 죽이랑 국까지 해서 이만 이천 원.
가격이 나쁘지 않네요.
참치가 그렇게 비싼 게 아니에요. 오해하셔서 잘 안 드세요.
휴문날은 없어요, 사장님?
두 번째, 세 번째 일요일만 쉬고 나머지는 다 일해요.
음.
그것도 빨간 날 전날로 끼면 그날도 일해요. 포기하기 아까워가지고 웬만하면 그렇게도 나오는 편이에요.
음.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이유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힘들게 살아가지고 엄마 아빠도 좀 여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가지고 돈에 좀 쫓기면서 안 살고 싶어서 좀 열심히 살아요. 저는 로또에 걸려도 죽을 때까지 일할 거거든요. 쉬는 시간이 좀 아까워요. 그런 시간을 좀 허투루 쓰고 싶지도 않고 내일의 내가 오늘의 나를 봐도 아깝지 않은 삶? 좀 아, 어제는 좀 뿌듯하게 살았다. 그런 성취감이 너무 좋고 젊을 때 아니면 언제 이렇게 살아보겠어요.
음.
감사합니다. 밑반찬 챙겨드릴게요.
팥빙수예요? 뭐예요?
참치가 냉동이라 가지고 빨리 녹을까 봐 밑에다가 얼음을 깔아서 닫아요.
예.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건 어떤 메뉴예요?
요거는 뱃살 세트라고 해서 참다랑어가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아, 어? 이건 뭐예요?
금이에요.
진짜 금이에요?
진짜 금이에요. 저희 가게에서 제일 비싸.
이건 얼마예요?
육만 원짜리예요.
금 때문에 살짝 비싼 건가요, 그러면?
금을 올리는 회가 비싸요. 한 번에 좀 나가주실 수 있나요?
맛있게 드세요.
여기 자주 오세요?
네, 자주 와요. 여기서 옛날에 일을 했었는데 저녁으로 종종 이걸 해주셨거든요. 그만두고도 제 돈 주고 사 먹으러 와요.
어.
본죽에 피넛 가지고 없는 사람이고.
지금 어느 정도 손님이 좀 들어오셨네요.
일 차로는 잘 안 오시고 이 차 뭐 그 정도에 오시는 것 같아요.
참치집에서 알바하시다가 차리셨는데 직접 운영해보시니까 좀 어때요?
이름 비슷한데 생각보다 신경 쓸 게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사람 쓰는 거나 아니면 뭐 세금 문제라든지 비용 문제라든지 사장님도 생각보다 하시는 게 많으셨더라고요.
음,
일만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었어요.
사람 쓰는 게 힘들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힘든 거예요?
여기 동네 자체가 저희 또래가 잘 없어요. 알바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 나도 뭐 오래 일하지 않고 뭐 실제로 공고 올리면 막 이 주 동안 전화 한 건 와가지고 면접 한 번 보면 아, 제발 아 다음 주부터 출근 가능하세요? 바로바로 컨택하고.
어...
근데 그냥 왜 했어?
어, 네, 전 처음 왔어요.
처음이세요, 여기?
실속 세트라길래 요새 나라도 경제도 어렵고 하니까 싼 걸로 시켰는데, 와, 근데 실속 세트인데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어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방금 가신 테이블 되게 깍듯이 대하시네요.
제가 옛날에 이 가게를 열기 전에 일을 배웠던 사장님이세요.
처음에 참치가게에서 알바하셨을 때 사장님이었던 거예요?
네.
그때 당시에 사장님 어떠셨어요? 일할 때?
생각보다 일이 되게 잘했어요. 잘하니까 일을 좀 가르쳤던 거죠.
나와서 차린다고 했을 때는 어땠어요?
처음엔 조금 말리긴 했어요.
아,
<laughs> 너무 어리기도 어리고 쉽진 않으니까 자영업 자체가. 근데 이제 또 잘할 걸 아니까 마음 먹었으면 열심히 해라 하고 하라고 했죠.
아, 참치 드시고 계시잖아요. 예전에 운영하셨을 때랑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남이 썰어주는 게 제일 맛있어.
아, <laughs>
할머니야.
지금 오픈했을 때부터 여기서 이제 움직이질 않으시네요. 계속 사시네요, 참치를.
오늘 좀 배달이 많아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네요.
어, 이렇게 지금 장사 잘 되고 계신데 개인적인 목표가 있어요?
일단은 제 사업의 번창이죠. 그 다음에는 올해 안에 카페를 여는 게 일단 제 두 번째 목표고, 그 다음에는 그냥 오늘도 내일도 항상 알찬 하루로 보내는.
음.
<laughs>
음, 근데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놓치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많죠. 시간이 없으니까 인간관계 같은 거는 좀 많이 멀어지기도 했어요.
음.
얻은 사람도 많지만 잃은 사람도 많고 취미생활 같은 것도 제대로 못하고 추석 때도 출근하고 설날 때도 다 출근하니까 많이 아쉬워하시죠.
음. 가족분들은 아쉬워하지 않으세요?
오늘 촬영 이렇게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조금 힘드네요. <laughs> 말 많이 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 <laughs>
스물두 살, 세 살부터 이렇게 자영업 하셨잖아요.
네.
사장님처럼 열심히 하시는 자영업자 분들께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다면?
<laughs> 사실 어린 나이에 사업하는 게 쉬운 건 아닌데 그때는 진짜 못 모르고 했거든요. 뭘 하려면 적어도 그 일에 대해서 이, 삼 년 정도 꼭 일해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누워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서 뭐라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사실 창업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 유지하는 게 어렵지 용기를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시작하실 때 어머니한테 도움도 받고 옆에서 든든히 도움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런 가족분들께 혹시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
네. 아, 항상 믿어줘서 고맙고 항상 제가 잘 될 거라고 얘기해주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고맙죠. 그거 말고 더 할 말이 없어요. 고맙고 사랑하고. <laughs> 전 가족이 다거든요. <laughs>
음, 오늘 촬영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laughs> 네.
네.